안녕 친구들, 라사의 꽈꽈베베야. 오늘은 장비 칸에 넣는 인장 구하는 법을 알려줄 거야. 뭐 다른 것도 있으면 댓글에서 알려주고 내가 아는 건 이거야. 먼저 사냥터에 있는 구멍에 들어가는 거지. 쓱. 자, 사냥터에 들어왔어. 사냥터에 들어와서 지도를 누르면 왼쪽 하단에 구멍이 나와. 이 구멍은 종류가 크게 두 가지로 있어. 검은 구멍과 빨간색 심층 구멍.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 또 여러 종류의 사냥터가 있지. 어떤 종류의 사냥터가 있는지는 뭐 자세하게 몰라. 근데 뭐 그중에서 검은 구멍 안에 들어가서 뭐였지? 검은 구멍 안에 들어가서 수정동굴이라는 맵이 나오면 빛의 골렘이 나와. 빛의 골렘을 잡으면 백 퍼센트의 확률로 인장이 드랍된다고 해. 심층구멍은 잘 모르겠네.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. 자, 아는 사람은 알려주고 나는 시험의 공간이 나왔어. 그러면 인장 안 나온다. 조졌다. 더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사람들이 알려줄 거야. 난 잘 몰라. 아님 말고 안녕. 어? 떴다! 골렘 잡으면 인장 줘. 야, 신발 떴다. 신발. 미쳤다.